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는 어, 남영희 싱크탱크 어, 민주연구원 남영희 부원장 아, 이런 저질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불미스럽게도 어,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이후에 남영희라고 하는 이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라고 하는 이 여자가 이태원 참사는 청와대 이전 때문이라고 이런 망언을 한 이후에 아, 여기저기서 엄청난 그 댓글이 나오니까 삼십 분 만에 그 내용을 내렸습니다. 에, 그래서 저 태극 에프엠은 싱크탱크, 싱크탱크라고 하면은 그 당의 어떤 정책을 연구하는 머리 역할을 하는 민주연구원 남영희 부원장은 이런 저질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남영희는 이태원 참사는 청와대 이전 때문에 일어난 거다. 활로운 축제에 십만 인파가 몰릴 것이라는 것을 알고도 경찰 등 안전요원 배치는 애초에 불가능했다고 하는 것으로서 어, 대통령실이 용산으로 옮겼기 때문에 어, 이런 불상사가 일어났다고 망언을 한 것입니다. 이런 여자가 어떻게 어, 민주당의 싱크탱크 머리 역할을 하는 연구원의 부원장이 될 수 있는가, 개탄을 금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남영희의 페이스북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엄청난 글을 쏟아냈습니다. 정말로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정당 사이에 있을 수 있는가? 정말로 여당과 정책을 논의하면서 나가야 할 야당의 중진이 될 수 있는가? 한심하고 개탄한 일입니다. 제가 모두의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남영희라고 하는 여자가 이 여자입니다. 남영희 청이전 때문 여론 문매의 글 삭제, 대통령실로 집중된 경호 인력, 이태원 참사 원인은 청와대 이전 때문, 윤 대통령은 책임지고 물러나라고 이런 헛소리 개망언을 하는 이런 여자가 어떻게 국, 그 야당의 중진으로 있을 수 있습니까? 예? 싱크탱크면은 머리 역할을 하는 민주연구원의 부원장으로 있을 수 있습니까? 이런 정신나간 여자가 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 사이에는 그 방역 관련된 지금 이제 약간 의경이라고 불리죠. 기동대들이 좀 출동이 돼서 그때는 이제 마스크를 썼는지 격리를 했는지 뭐 요 정도만 됐었지만.
어, 남영희의 그 망언을 듣고 기자들이 어, 지금 현재 국민의힘 그 대변인에게 그 어떻게 평가하시냐고 평론을 부탁하니까 논평할 가치가 없다고 이렇게 일축을 했고요. 민주당에서는 김의겸이가 그 거짓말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김의겸이가 나와서 하는 얘기가 개인 의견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부적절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징계를 할 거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어, 징계는 아직 논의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난 그 여름에 비가 많이 왔을 때 그 민주당의 김성원 의원인가요? 뭐 비가 계속 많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망언을 해가지고 징계를 육 개월을 받았잖아요. 징계를 육 개월을 받았는데 남영희는 이 징계를 허드, 하는 것보다는 제명을 해도 음, 시원치 않을 입장인데 그 논의는 되지 않았다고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에, 남영희 싱크탱크 민주연구원 어, 남부원장 이런 저질인가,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방송을 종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